안녕하세요. MC 염소입니다. 지금 축사를 거의 다 옮겼죠? 네, 거의 다 옮겼고 지금 좀 몇 마리 남아 있는 상황이에요. 대부분 옮겼어요. 이상 축사를 보시면 네, 이제 염소들을 어느 정도 옮겨서 꽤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제가 오늘 찍을 내용은 다른 게 아니라 저희가 축사를 짓는다고 조금 깜빡했어요. 그래갖고 원래는 1년에 6, 7, 8월달 요 세 달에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하나 있거든요. 그게 이제 모기와의 전쟁입니다. 모기한테 물리면 얘네들이 이제 혈관에다가 이 피를 빨면서 뭔가를 심어요. 그 알 같은 것들이 저도 이제 자세하게 잘 모르는데, 그러니까 그게 이제 요마비라고 하는 겁니다. 요마비. 그게 이제 염소들한테는 좀 치명적인데 토종한테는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외래종들, 이제 보아라든가 누비안 이런 쪽에 애들이 그 요마비에 대한 면역이 없습니다. 토종은 있어요. 토종은 있는데 지금 각 농가에서 보시면 딱 요 여름이 끝났을 한 8월달 이후부터 한 9월 정도 되면 한두 마리씩 나타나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얘도 보세요. 얘도 보시면 좀 이상해요. 몸이 돌아가 있어요, 지금. 몸이 가운데로 걷지 않고 저 검은색 있죠, 검은색. 얘 보시면, 얘 보시면 보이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몸이 좀 이상합니다. 지금 돌아가 있어요, 몸이. 좀 돌아가 있고, 원래 요마비의 대표 증상은 뒷다리를 절어요. 그러니까 뒷다리를 끄는 거죠. 그게 거의 이제 요마비가 완벽하게 오면 그렇게 되고, 그 초기 증상들이 있는데, 그 초기 증상이 지금 여기도 저희 넣어놓은 종모 한 마리가 왔어요. 지금 요 아이인데 뒷다리를 보시면 지금 약간 미세하게, 그러니까 어제 그제는 더 심했거든요. 지금 뒷다리를 보시면은 약간 옆으로 끌고 있어요.
아, 지금 여기 애들이 움직여서 자세하게는 안 나오는데 보시면 뒷다리를 약간 요상하게 걸어요. 지금 약간 요렇게 뒷부분이 요렇게 꺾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런 증상들이 요마비입니다. 그리고 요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몇 마리가 저희가 공통되게 나타난 건 뭐냐면은 앉아갖고 머리가 있으면은 머리를 좌우로 이렇게 계속 흔듭니다. 머리를 앉아갖고 계속 막 이렇게 흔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러니까 농장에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칸이 다 다른데 요 칸, 조 칸, 조 칸 다 다른데 공통되게 나타나는 그 칸마다 한두 마리씩 공통되게 나타나는 그런 한두 마리가 있어요. 그런 한두 마리가 나타난다, 요 시기에. 그러면은 요마비를 의심하셔야 됩니다. 요마비를 원래대로면은 저희는 6월달, 7월달, 8월달 한 달 간격으로 이버맥틴을 가루로 먹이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주사제가 나오는데 돼지용 치료약으로는 가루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사료나 이런 데다가 이제 섞어주라고, 예, 그게 좀 먹이기가 편하더라고요. 이제 그거를 이제 한 달마다 이렇게 뿌려줬거든요, 사료에다가. 그러면은 이런 증상이 없습니다. 근데 저희가 올해는 축사 짓고 뭐 한다고 좀 깜빡했어요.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알고 있다가 그걸 시기를 지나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근데 뭐 별탈 없네 했는데 역시나 지금 9월 딱 가을 들어서자마자 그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런 증상은 지금 당장 나타나는 게 아니고 7, 8월 달 요 한두 달간의 잠복기가 있어요. 얘네들이 그 기생충 알 같은 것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이제 그 신경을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반신이 마비되는 식으로, 그러니까 신경이 마비가 오니까 막 몸이 뭐 틀어지거나 막 뭐 이상한 행동을 보입니다. 막 몸을 막 좌우로 흔들거나, 그리고 뒷다리가 이렇게 물고기 헤엄치듯이 좌우로 이렇게 헤엄치듯이 어느 한쪽으로 휩니다. 아까 전에 보셨듯이 영상에는 자세히 잘 이렇게 잡혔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잘 보셔야 돼요. 저희는 이제 이미 그 이보맥을 좀 먹이는 시기가 좀 지났는데, 지났지만 이제 예방 차원이나 기존에 걸린 것들 어느 정도는 치료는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치료 목적으로 했고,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는 애들은 지금 요걸 주사했어요. 요게 스파토닌이라는 건데, 여기 지금 여기 보면은 소의 후구마비, 여기 보면 산양의 요마비, 이게 지금 그 요마비 치료제예요. 예.
이거 좀 비싸거든요. 근데 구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요즘에 나오나 모르겠어요. 네, 요것도 되게 귀찮아요. 그러니까 걸리기 전에 예방 차원에서 그냥 진짜 이버멕틴 그냥 살짝 뿌려주거나 하면 되거든요. 주사로 일일이 놓으려면은 염소 같은 경우는 마리수가 엄청 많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데, 이 가루약으로 그냥 사료에다 싹 뿌려주면은 편합니다. 이거 그냥 일주일제라고 나와 있는데 일주일도 필요 없이 그냥 한 3일만, 아니 3일도 길다 그러면은 그 양을 이틀 한 2일에 그냥 뿌려줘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나눠주면 효과는 더 좋은데 2일에 다 나눠줘도 뭐 효과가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주면 되는데, 요 스파토닌 요 약은 치료를 하려면 한 일주일 정도 주사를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굉장히 귀찮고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또 약이 많이 들어가요. 비싼 약인데. 그래서 이제 종모나 좀 버리기 아까운 애들한테만 주사를 주고, 그렇지 않은 애들한테는 안 주거나 이보맥만 주거나 아니면 이제 한두 번 치료용으로 스파토닌을 주사하고 이렇게 하죠. 일단 사육하기가 좀 많이 편해졌습니다. 많이 편해졌고, 예, 오늘은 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요즘 뭐 광고도 준비하고 있고 좀 많이 바빠요. 또 그러니까 이거 짓고 나니까 또 이제 좀 쉬어야지 했는데 이게 운명의 장난인지 저를 쉬게 냅두질 않습니다. <laughs> 우연찮게 이제 그런 일들이 막 몰려오더라고요. 하필 이게 축사 짓고 나니까 또 막 몰려와요. 희한하게. 그래서 또 제가 이제 유튜브를 좀 찍어야지 했는데 찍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 축사에 요런 게 오는 걸 보면 분명 요 시기에 다른 농장에서도 많이 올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매년, 진짜 매년 꼭 잊지 않고 하셔야 됩니다. 주변에 소축사가 있는 데는 진짜 100% 옵니다. 100%. 조금 교잡이 된 농장들은 100% 오기 때문에 요거는 필히 하셔야 돼요. 이거 얼마 들지도 않거든요. 진짜 한 저희 같이 한 400, 한 6, 800두 이렇게 되는 농장에서도 이거 가루약 사는데 한 5만원 돈이면 돼요. 근데 한 마리만 와도 이게 훨씬 더 피해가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딱 요 시기 6, 7, 8월 달에 예방을 해 주셔야지 지금 9월 달 요 시기에 요런 것들이 안 옵니다. 아까 전에 보셨던 것처럼. 네, 오늘은 여기까지.